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 산청 날씨가 좀 흐린 편이네요. 예, 조금 쌀쌀해졌죠, 날씨가. 예, 하늘도 조금 흐리고 지금이 시간이 뭐 5시 넘었으니까, 예, 좀 어두워져서 그런지 몰라도, 예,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리고 조금 쌀쌀해졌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저희 집에서 아주 가까운 곳인데 산청 그 갈전이라는 곳, 예, 민들레 마을이라고 아주 유명한 마을이 있거든요. 그 뭐 생태 화장실을 쓰고 아주 그 생태 지향적으로 이렇게 삶을 사시려고 이 전국 각지에서 모여서 이렇게 마을을 이루는 그런 민들레 마을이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는 도로 옆에 이런 컨테이너 하우스가 있어 가지고 잠깐 제가 내려서, 예, 구경 좀 하고 가려고 내렸습니다. 예전에 제가 산청에 처음 내려왔을 때 그 오부면 왕촌이라는 곳에 그 땅에다가 조그마한 땅을 하나 마련해 가지고 집을 짓지도 않으시고 텐트를 이렇게 치시고, 그때 겨울이었는데 그렇게 지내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연유를 한번 여쭤봤더니, 아, 땅은 마련했지만은 집 지을 여유가 좀 없어 가지고 집을 못 지어서 이제 집 그 준비될 때까지 텐트에서 이렇게 지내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가 겨울이었는데, 예, 주위 경관은 좋고 참 자연 경관이 참 아름답고 좋은 곳이었는데 땅을 준비를 해놨는데 그 경제적으로 조금 어려워 가지고 준비가 안 돼 가지고 집을 못 지어서 텐트를 치놓고 그렇게 겨울을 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오늘 문득 여기 지나다가 조그마한 요런 터에다가 아주 경관이 좋은 요런 터에다가 컨테이너가 보이길래, 예, 경제적으로 귀농을 꿈꾸시거나 자연 속에서 삶을 이렇게 살아보시고자 하는데 경제적인 여유가 좀 없다든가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 그래서 제가 컨테이너하고 땅 모습을 이렇게 한번 남겨봅니다. 예, 뭐 경제적으로 누구나 어려워질 수도 있고 또 도시에서 열심히 생활했지만 뭐 자녀 교육을 시킨다든가 또 여러 가지 이유로 뭐 땅과 집을 다 마련할 정도의 경제적인 여유가 안 되는 그런 경우가 허다하죠.
그렇지만은 뭐 조그마한 땅을 하나 준비하고 또 요런 컨테이너 같은 거는 뭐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예, 하나 준비해 가지고 내려와서 살면서 뭐 집을 짓는다거나 또 시골에서 생활을 그 계획해 보는 것도 그렇게 나쁜 것이 아니다. 예, 그러면서 당장 뭐 완전히 그 가족들이 다 이주해 가지고 귀농하는 것이 아니라 차츰차츰 여유가 조금씩 조금씩 생길 때마다 하나 둘 이렇게 준비해 나가는 거, 그게 지혜로운 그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현명한 방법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를 수도 있지만은 이런 컨테이너를 하나 뭐 예쁘장한 아담한 그런 컨테이너를 하나 갖다 놓으면은, 요즘에는 컨테이너에도 난방시설, 뭐 조리시설, 화장실 시설 이런 거를 뭐 집처럼 오히려 집보다 더 좋게 이렇게 그 설비를 갖추고, 예, 이렇게 판매하는 것도 있고, 심지어 컨테이너 안에 구들을 놓고, 예, 뭐 화목 그 난로도 설치를 하고 나무를 떼 가지고 난방비도 별로 들지 않고, 예, 이렇게 된 구들도 구들 컨테이너도 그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아주 운치도 있고, 예, 따뜻하게 겨울을 그렇게 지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심사숙고해 보시고, 예, 좋은 그런 하나의 그 귀농 방법으로 이것도 하나의 그 옵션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기는 뭐 경관도 좋고 땅도 이거 뭐 한 50평도 안 돼 보이거든요. 예, 근데 이 축대를 잘 싸 가지고 아주 이렇게 멋있게 해놨습니다. 참 좋네요. 예, 오늘은 간단하게 영상을 여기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